아이고, 오늘 수확한 거 물속에가 다 이렇게 있어갖고, 와우, 참에 어마어마하게 열었네. 이야, 지금 삼 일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, 와, 어허. 아이고, 아, 내가 고추를 매운 거를 심도 안 했는데 왜 고추가 매워? 아, 매워가지고 말이야. 고추를 위에 거를 따기는 땄는데, 워메미 수박도 썰어놓은 거 이놈 엉망진창이, 이놈도 아까 전에 썰었지 내가. 아이고, 얘 갖고 와서 먹어야지. 갖고 가서 먹어. 아이고, 근데 뭔 모기인가 깔따구야 뭐요? 뭐 왜 이렇게 많이 물어 불속에서. 아이고, 아이고, 빨리 가야 되겠다. 아이고, 유튜브도 끄고 빨리 가서 이놈 동영상 올려야 되니까. 아이고, 웜에 참외가 뭔, 야, 이십오 킬로그램 한 자루가 넘어버려. 어마어마, 얼마 안 심었는데 흙바탕에 물속에 그 물구덩이에다 심었던 것이 내가 큰 실수했네. 이 물구덩이에다 심은 것이 아니네. 물을 안 주기 위해서 물구덩이에 심었더니 이것이 배수로가 안 되니까 그랬구나. 이야, 확실히 나는 초보자는 초보자다. 초보자. 빨리 끊고 유튜브에 한번 올려갖고 우리 구독자들이 또 유친들이 들어와서 구독도 해주고 좋아요 눌러주고 또 나 또 가르쳐주면 내가 농사는 내년에는 텃밭을 제대로 갖고 와봐야 되겠어. 아이고, 유치님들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